X Y and Z 네, 시리즈 서프라이즈 에그를 준비했습니다. 빠밤! 와, 포켓몬스터 X Y and Z 서프라이즈에그. 어, 포켓몬스터 서프라이즈 에그는 제가 처음 보는 데다가 처음 오픈을 해보는 건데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. 스타트! 아, 그거 안 했네요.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부분 장난감!
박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
자, 총 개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. 오, 자, 하나씩 꺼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켓몬스터 후르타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총 종류는 열세 개 플러스 시크릿이 하나가 들었나 봅니다. 그래서 총 십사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피규어들이 나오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. 첫 번째 박스입니다. 자, 이렇게 까면 짠! 와, 후르타 제품 요렇게 서프라이즈 에그 포장지가 되어 있는데 포장지는 솔직히 좀 별로입니다. 자, 바로 오픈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제품.
포켓몬스터! 우와!
어, 이거 이것도 밀크, 어, 킨더조이처럼, 킨더 서프라이즈 에그처럼 밀크하고 섞여있는 밀크 초콜릿이네요. 그리고 특이하게 주황색 캡슐이네요. 주황색 캡슐. 자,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포켓몬스터는 포켓몬스터! 피카츄! 와, 첫 번째 까자마자 주인공 피카츄가 나왔습니다. 와.
짠! 피카츄! 자, 설명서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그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그 다음에 마지막 S. 자, 피카츄 다음 제품입니다.
어, 이거 벌써, 아, 이건 깨져 있네요. 아, 이거 깨지면 어떡해. 피카츄. 아! 아, 아, 얘 나왔네요. 얘 이름이 뭐죠? 미끄메란가요? 얘가 이름이. 자, 세 번째 제품은 어떤 게 나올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제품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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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뭐지? 아! 와, 그래도 아직까지 중복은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. 자, 요렇게 포켓몬스터, 포켓몬스터! 짠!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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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거 한 일곱 마리 있으면은 뿅망치 하면 되겠는데요, 뿅망치? 망치 갖다 니네들 패버리고 싶다. 다음 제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카츄! 피카츄! 우와! 과연! 어, 분홍 색깔이에요. 와, 귀엽네요. 얘가 이름이 뭐였죠? 아, 포켓몬, 포켓몬스터를 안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름을 다 까먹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나오신 거 이름을 하나씩 적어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제품입니다. 피카츄.
과연? 어, 이거 뭐 산산조각 났네요, 에그가. 에그머니나. 짠! 제발! 제발, 제발! 제발, 제발. 아! 네, 함정이네, 함정. 네 개의 중복. 그것도 똑같은 걸로만. 와, 진짜. 염. 자, 다음 제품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제발, 무섭다, 이제. 무섭다, 이제. 무섭다, 이제. 제발. 어, 이건 좀 깨져 있는데요? 아, 이건 깨져 있네. 어, 불안해. 벌써부터. 깨져 있으면 어떡해. 어, 뭔가 조짐이. 오, 다행이다. 오! 오! 와, 진짜 귀엽다, 이거. 엑스와이제트인데 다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만 뜨고 있네요. 아, 하나는 떠줘야지, 하나는. 어, 이건 초콜릿 멀쩡하고요. 하나는 나와줘야지, 하나는. 하나는. 오! 너네 겸손하게 살아라. 형, 뿅망치 있다. 대망의 마지막 한 박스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어, 이 제품, 아, 제발. 지금 포, 피카츄 중복 하나 떴고요. 그 다음에 저 두더지 중복 세 개 떴고요. 그러니까 피카츄가 두 개, 두더지가 네 개. 그러니까 중복이 총 네 개가 나왔네요. 아, 제발. 제발. 중복 제일 싫습니다, 진짜. 제발. 제발 신캐릭터 하나, 하나만 나와라, 하나만. 하나만.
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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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. 뮤까지 이렇게 중복으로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